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모나미 트리피스 삼각 볼펜. 부드러운 필기감의 블랙 0.7mm 펜 12자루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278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럽게 써지는 3색 UV 터치 볼펜 10개. 톡톡 터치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깜찍한 디자인은 덤. 8710원에 득템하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필기감의 모닝글로리 슬립온 3색 볼펜 12개가 30% 할인된 가격으로 화이트 바디의 0.7mm 굵기로 시원하게 써져요. 놓칠 수 없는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모나미 트리피스 삼각 볼펜. 필기감 좋은 0.7mm 블랙 잉크 48개 입 대용량 볼펜을 지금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필기감과 뛰어난 가성비는 덤. 1위입니다. 필기감 좋은 모나미 153 볼펜 1.0mm 흑색 24개 잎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게 써지는 펜으로 45% 할인 혜택까지. 꼼꼼하게 필기할 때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어요.